올림픽이 개최되기 백 년 전에 이미 조선에서 편견 없이 즐기는 스포츠가 있었고, 그 경기가 바로 택견 경기였다.
저는 이제 평소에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왜 비장애인 올림픽이나 체전을 할 때 장애인들은 이게 참여할 수가 없을까 하는 좀 의아한 생각을 좀 늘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유독 체육 쪽에만 조금 장애 비장애인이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협의를 했고, 어쨌든 경기라는 것은 박진감이잖아요. 그 순간에 몇 초의 그 박진감인데 이게 소리를 듣지 못하면 눈으로만 보는 거, 우리가 티비로 볼 때 자막 없이 소리 없이 그냥 티비로 본다면 전혀 박진감이 없잖아요. 눈으로는 보지만 그게 실감이 안 나잖아요. 편의 제공을 넘어서 직관했을 때 그 느낌을 충분히 전달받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봐요. 스포츠라는 것이 누구 한정된 사람들의 특혜가 아니잖아요. 다 누구나 즐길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, 장애인 체육회에 비장애인들이 가서 활동할 수 있는 것처럼 비장애인 체육대회도 장애인들이 와서 그렇게 활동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해주고 여건을 만들어주는 것이 좋죠.
대쾌도 그림 자체는 뭐 택견을 이야기하는데 중요한 역사적 사례 중에 하나이고요. 이제 뭐 글로 표현된 것들이 또 있지만 조선시대 백성들의 모습을 그린 또 풍속화로 그 택견의 모습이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 사례 중에 하나라서 택견하는 분들은 뭐 다 알고 있는 그림 중에 하나입니다. 올림픽이 개최되기 백 년 전에 이미 조선에서는 신분과 세대를 초월한 스포츠 축제가 열리고 있었다. 심지어 거기에는 장애인들까지 편견 없이 즐기는 스포츠가 있었고, 그 경기가 바로 택견 경기였다.
편견을 깨는데 가장 앞장서는 체육단체가 되고 싶어요. 그래서 예, 함께, 함께 가는 세상, 함께, 함께 같이 만들어가는 운동, 그런 또 그런 단체, 그리고 또 그렇게 인식되는 그런 대한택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